계묘년 한 해는 우리 임술생분들한테 어떠한 게 고비냐, 언행으로 인한 내 구설, 그리고 믿었던 사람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게 확고하게 들어오는 시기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내 사람이라고 생각이 든다고 해도요, 다시 한번, 왜 물 건널 때 우리 그러잖아요. 왜 돌다리 건, 뭐 두들겨 보고 건너라 얘기하잖아요.
네.
매 한 가지란 얘기야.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해화당만신입니다.
자, 선생님 개띠분들 이십삼 년 운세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
네. <clears throat> 네네.
구십사 년생 스물아홉에서 서른이 되시는 갑술생분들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홉 수 넘기시느라고 꽤나 많이 고생하셨어요.
네.
건강도 안 따라갔을 거고요.
음.
금전은 금전대로 때때로 막혔어.
네. 음.
분명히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네.
마음 그걸 왜 마음고생 몸고생을 다 했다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아홉 수구나.
음.
이제 실감을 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거단 말이죠. 그러니까 잘 견뎌줘서 저는 고맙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
음.
대신 우리 갑술생 분들은 이게 깜깜했던 긴 터널을 조금씩 벗어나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돼.
음.
계묘연에는 진짜 완전 상반된 운기를 지금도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어, 시작을 임인년의 동짓달부터 하셔도 관계없어요.
음.
음력으로 동짓달이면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어, 생각만 하시고 있지 말고 추진할 수 있는 추진력을 조금 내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애정운 인연줄은 들어옵니다.
음.
인연줄은 들어오는데 그 인연줄로 인해서 까딱 잘못하면 발목 잡히는 또 경우가 만들어져요.
음.
의도적이지 저기든 아니든 어, 까딱 잘못하면 이제, 이제 아기가 생기는 그런 운기도 있으니까 그건 알아서 좀, 어, 좀 이렇게 어, 뭔 얘기인지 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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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시고 그런 부분도 들어오니까 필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이제 마흔하나에서 마흔둘이 되시는 우리 임술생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네. 네.
계묘연에도.
네.
근데 혼자 모든 거를 다 독단적으로 해결을 할 수는 없다 이거죠. 직장 내에서는 단체 생활이라는 게 있으니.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조금 구설이라는 부분에서 조금 맴돌아들어요.
음.
어, 편들 거면 확실하게 편을 들고요.
네.
아닐 것 같으면 중립에서 명확하게 지킬 건 지켜주셔야 돼.
음.
계묘년 한 해는 우리 임술생분들한테 어떠한 게 고비냐, 언행으로 인한 내 구설, 그리고 믿었던 사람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게 확고하게 들어오는 시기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네. 음.
내 사람이라고 생각이 든다고 해도요, 다시 한번, 왜 물 건널 때 우리 그러잖아요.
음.
왜 돌다리 건, 뭐 두들겨 보고 건너라 얘기하잖아요.
네.
매 한 가지란 얘기야.
음. 그다음 마지막 나이대죠.
네. 우리 이제 오십셋에서 오십넷 되신 우리 경술생, 우리 개띠분들, 뭔가가 변화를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우리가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경술생 분들이. 내가, 내가 조금 뭔가를 움직이고 싶다, 내가 뭔가 조금 발판을 넓혀보겠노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움직이셔야 돼요.
네.
개띠분들 가만히 있어서 가지고는 뭐 얻어먹고 살지는 못해.
음.
그러니까 사업을 추진을 하시는 분들이면 네, 괜찮아요. 문서 운세도 괜찮습니다. 금전은 따라 들어오는 형국이고요.
네.
금전은 따, 지가 금전이 따라와야지만 돈을 벌어요.
네.
쫓아가면 절대 못 벌거든.
음.
그러니까 우리 경술생 분들은 금전으로 인해 도망가.
음.
그래야 돈이 따라온단 말이지.
네.
그러니 딱 그 해운년을 계묘년에 딱 맞으셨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응.
좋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